오늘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오 년 구형에 대한 과학적인 근거에 대해 알아보겠다. 작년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으로 온 국민이 실의에 빠졌었다. 이 사건으로 인해 전직 대통령인 박근혜가 탄핵되고 재판을 받고 있다. 이 과정에서 삼성도 뇌물죄로 기소돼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도 재판을 받고 있다. 얼마 전 오랜 재판 끝에 이재용의 첫 재판 결과가 나왔는데 오 년을 구형받았다. 그럼 이 오 년 구형에 대한 과학적인 근거를 살펴보자. 이재용과 감옥의 궁합이다. 각 숫자의 합을 더 해보도록 하자. 그럼 정확히 오 년의 숫자가 나온다. 이재용과 감옥의 이름 궁합은 숫자 오이다. 그래서 이재용 삼성 부회장은 오 년을 선고받은 것이다. 그럼 이 과학적인 방법으로 앞으로 있을 박근혜 전 대통령의 형량도 알아보도록 하자. 박근혜와 감옥의 이름 궁합이다. 안타깝게도 예상 형량은 이 년이다.